신명기 33장 29절입니다. 예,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의 제목은 행복한 나, 행복을 전하는 나예요. 행복한 나, 행복을 전하는 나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았죠? 그렇죠? 시간이 참 빠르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2021년의 시작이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한 해가 가고 우리가 2022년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제 한 40분 정도면 이제 새롭게 새해를 우리가 맞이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한 해를 되돌아볼 때 감사한 마음도 있지만 힘들었던 마음도 크죠. 그렇죠? 네. 보통 성도들은 한 해를 뒤돌아볼 때 신앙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과 생각들을 가져요. 그런데 행복했다라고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들은 적은 것 같아요. 정말 하나님, 올 한 해는 행복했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은 적은 것 같아요. 그만큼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웠다는 얘기겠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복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을 함께 보기를 원해요. 오늘 성경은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고난이 없었을까요? 아니죠. 그렇죠? 오늘 말씀에 기록된 신명기는 출애굽 2세대들을 가르치는 모세의 가르침이에요. 40년의 광야 생활을 겪은 사람들에게 하는 말인 거예요. 여러분, 쉽지 않았겠죠. 그렇죠? 40년 동안 이들이 먹는 것과 마실 물이 충분하지 않았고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추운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이들에게 너희는 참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이 가진 것에 있지 않음을 우리가 여기서도 볼 수 있죠? 그렇죠? 네. 여러분, 모세가 이들에게 너희는 행복한 사람들이야 라고 말한 이유가 그 뒤에 설명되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백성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해요. 너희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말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행복이 어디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구원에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많이 가진 것을 행복이라고 여기지만 성경은 그들이 구원받은 것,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으로 구원받은 것을 행복이라고 말해요. 제가 에베소서 2장 8, 9절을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여러분, 구원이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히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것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선물이라고 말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은혜의 선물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 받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은 것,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행복이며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말씀에서 행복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아쉬레인데 같은 말이 시편 1편 1절에도 나와요. 제가 시편 1편 1, 2절을 읽어드릴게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 말씀에서 복 있는 사람이라는 말이 아쉬레예요. 아쉬레. 행복이 복인 것인데 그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묵상하는 거예요.
다윗이 뭘 말해줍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바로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신명기의 뜻은 계명을 거듭 설명하다예요. 신명기라는 이 말이 계명을 거듭 설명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출애굽한 2세들에게 하나님 말씀에 구원이 있음을 잊지 않도록, 그것을 반드시 기억하도록, 그들이 가나안의 현실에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말씀의 순종을 거듭 강조하여 말한 것이 신명기서인 거예요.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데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구원받은 사람인 거예요. 신약에서 예수님도 자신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자가 없다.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이신 예수님을 따라 살면 그로 인해 생명을 얻게 되는 것, 이것이 복된 삶, 구원, 행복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인 줄 알죠? 그렇죠? 예. 그 말씀인 예수님을 말미암지 않고는, 그 말씀인 예수님을 따르고 순종하지 않고는 구원이 없다, 행복이 없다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의 중심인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 후반절은 우리가 왜 행복한 사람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줘요. 우리 오늘 말씀 후반절 볼까요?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어떻게 구원하신다고 말합니까? 우리를 대적하는 무리들을 우리를 대신해서 멸하시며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해 가신다고 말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행복한 이유가 구원에 있는데 단지 구원을 선물 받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세심하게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에 그 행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 우리의 인생을 배려하시기 때문에 그 배려로 인해서 우리가 행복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실제로 우리의 현실은 행복한가요? 그렇지 않죠? 그렇죠? 왜입니까? 우리가 현실에서 행복을 빼앗기기 때문이에요. 자꾸 우리를 마음 아프게 하는 말들과 상황들이 일어나서 행복보다는 불행을 떠올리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행복하지 않은 중심에 뭐가 있나요? 배려받지 못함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배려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세심하게 인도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행복이 있었던 것과는 반대로 세상에서는 우리가 배려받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안에 행복이 없는 것이죠. 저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교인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것을 많이 봤어요. 그리고 늘 그 중심에 남을 배려하지 못하는 수군거리는 말과 상황들이 있는 것을 봤어요. 여러분, 사랑이 풍성해야 할 교회에 왜 배려가 없게 된 것입니까? 저는 너무 많은 시간 세상에서 배려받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봐요. 정말 자신의 것을 일도 손해보지 않으려는 사람들의 틈 바구니에서 살아내느라 그 마음이 메말라 버렸기 때문이라고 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다시 행복해지려면 배려를 회복해야 하는데 어떻게 다시 배려를 회복할 수 있습니까? 저는 그 열쇠가 교회에 있다고 믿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배려를 경험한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먼저 구원으로 인도하셔서 이미 우리가 그 사랑의 배려와 그 사랑의 인도를 세심하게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가능하다고 저는 믿어요. 그래서 저는 이 세상에 행복을 회복시킬 수 있는 사람들은 믿음을 가진 우리들 뿐이라고 믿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2022년도 비전을 행복한 나, 행복을 전하는 나라고 정했어요. 우리가 왜 행복을 나눠야 하는지는 주일 예배에 좀 더 구체적으로 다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행복을 나누려면 먼저 무엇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까? 우리 안에 행복이 있어야겠죠? 그렇죠? 행복이 있어야 누군가에게 나눌 수 있겠죠? 우리 안에 행복이 가득하려면 가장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사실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 안에 이미 하나님의 배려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 안에 행복이 들어오겠죠? 예. 그리고 필요한 게 뭡니까? 그 하나님의 배려하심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삶인 거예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렇게 서로를 배려하고 섬길 때 우리가 행복해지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가장 먼저 대부분 가족보다는 남을 떠올리는데 남보다 앞서 가족을 배려하고 섬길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가 요 가족들을 굉장히 이렇게 함부로 대하는 때가 있어요. 그렇죠? 예. 우리가 너무 편하기 때문인데 우리가 올 1년은 가족을 먼저 배려하고 섬기기를 작정하고 그리고 가정 안에서 흘러나오는 행복으로 교회를 섬기고 그 교회 안에 있는 행복으로 세상을 섬기는 우리가 되기를 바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행복할 때 남에게 행복을 나누어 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행복의 가장 중심에 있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하심인 거예요. 우리가 그 구원의 하심을 선물로 받은 그 구원하심을 우리가 풍성히 누리기를 바라고 그 행복으로 가족을 배려하고 또 가정이 행복해서 그것으로 교회를 섬기고 또 교회가 행복해서 그것으로 세상을 섬기는 배려하는 그렇게 하셨듯 우리도 다른 사람의 인생을 배려함으로 그 인생에 복음의 행복을 전할 수 있는 복된 사람이 2022년도에는 되기를 바라고 이 땅에서 행복한 사람, 그리고 행복한 가정, 행복한 교회, 기쁨이 넘치는 교회, 더 나아가 세상을 행복하게 하는 사람으로 살기를 바래요. 이것이 1년 우리의 비전이 되어서 우리가 그렇게 이 땅에서 행복하기를 소망해요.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